이제 성과 쪽을 좀 보면
네.
씨알엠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고객 관리고, 요즘 씨알엠이 거의 좀 필수, 마케팅의 필수로 사람들이 많이들 인식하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CRM 없이는, 네, CRM 없이는 뭐 거의 뭐 고객 관리나 사업이나 마케팅 자체가 거의 좀 불가능하다, 이렇게까지 좀 보는 그 추세인 것 같고요.
맞아요. 네.
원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막 굉장히 핫해졌습니다. 근데 그, 그럴 게 이게 그 본질이 엄청 뛰어나요.
네.
이 그 씨알엠의 가장 좀 강력한 부분이 좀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?
재방문하고 재구매를 일으켜서 좀 약간 찐팬을 만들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.
네. 네.
그게 좀 강하다고 생각해요.
어.
네.
어, 네, 맞아요. 그게 되게 정말 중요하잖아요. 왜냐면 기존의 사람들은 블로그 뭐 여러 가지 뭐 메타 광고 뭐 이런 것들로 어떤 여러 가지 뭐 네이버 플레이스 이런 초기 유입단에 집중을 하면서 거기서 초기 유입을 계속 시키는 구조였잖아요, 일반적인 마케팅이라는 게.
네.
근데 이 마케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월마다 막 최소 몇십, 뭐 일반적으로 몇백씩 들고 큰 병원은 몇 천만 원씩 매달 그거를 쏟아서 그렇게 그 유입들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계속 이제 밑 빠진 독인 거죠.
네.
밑 빠진 독을 채우기 위해서 외부에서 물을 계속 채우고 있는 거죠. 근데 이 밑 빠진 독에 밑을 이렇게 좀 어느 정도라도 메꿀 수가 있으면 빠져나가는 물의 양이 적어들 거고 유입을 조금만 시켜도 독이 차 있을 수 있는 거죠.
맞아요.
그 역할을 해주는 게 이 씨알엠이다.
그
그래서 고객 한 명을 데려오는데 이 드는 비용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 그러니까 고정비를 줄여주는 거죠. 어찌 어찌 됐든. 거기다가 이제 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자동화를 이용해서 최적화까지 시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건비까지 줄일 수 있는 거예요.
음. 음.
인건비를 이제 줄인다는 게 뭐냐면 사람을 뭐 자르거나 덜 채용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사람을 한 명을 채용하는데 뭐 삼백만 원이 든다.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일을 삼분의 일을 줄여줄 수 있으면 백만 원이 세이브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절약된 시간을 가지고 이 사, 이 직원에게 마케팅 쪽 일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.
아, 네.
그런 식으로 이제 시간을 줄여주고 줄여진 이 시간을 이용해서 마케팅과 그리고 반드시 사람이 해야만 하는 일에 더 집중을 시키는 일, 그게 이제 이 CRM 제가 하고 있는 이 업의 본질이라고 볼 수가 있고, 본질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래서 어, 저는 광고비, 마케팅 대행비 이거에다가 인건비까지 줄여주는 거예요.
음. 아.
그러면 얘네가 병원이나 이런 데서 수백, 수천만 원이 나가거든요.
아.
그러면 이 시스템은 수백, 수천을 세이브해주는 거기 때문에 고부가 가치가 가능한 거고, 이게 사람들이 노션이라고 하면 노션 템플릿 생각하거든요.
맞아요. 네. 아.
맞아요.
근데 노션 템플릿은 기껏해야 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이에요. 그래서 그쵸.
맞아요.
이게 고객에게 노션 템플릿으로 인식을 시키느냐, 그게 아니라 광고 마케팅 그리고 인건비를 절약해서 정말 유의미한 그 수백 수천을 세이브 시킬 수 있는 그 툴이냐, 그 시스템이냐, 이거 관점을 바꿔버리 네. 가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.
어.
지금 여기서 보면 오월 달까지 이제 광고랑 마케팅 유입단으로 들어오는 거고 재진을 봐야겠죠. 재진을 보는데 이 오월 달에 시스템을 도입을 한 거예요.
네.
시스템을 도입을 하고 역대 여-, 여기 이 정도로 이제 됐었는데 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?
아. 바로 올라 네.
그래서 두 배 이상이 늘었어요.
우와.
두 배 이상이 늘었고 재진이 이렇게 늘기 때문에 이 초진 유입 이쪽에 돈을 많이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초진 유입도 점점 줄어들고 있죠.
음.
게다가 이 시스템이나 이런 모든 지표들을 원장님이 직접 이렇게 다 볼 수 있으면 어떻게까지 되냐면 원장님이 이 사업에 기여하는 수가 있어요.
네. 아.
이게 오월 달에 제가 이- 넣었잖아요.
네.
근데 오월 이후로 원장님이 하시는 일 자체가 굉장히 줄어든다. 이것도 이제 볼 수가 있죠. 제 시스템뿐만은 아니겠지만 제 시스템도 크게 기여를 한 부분인 거죠. 그래서 이게 시스템이 고객에게 줄 수 있는 강력한 힘입니다.
어.
가치가 엄청나게 크다.
네.
매출 비율 같은 경우도 이제 재진 원래 오월 달에 이 정도였는데 엄청나게 늘어나죠. 그래서
어 네.
이런 게 있고 유입 경로들도 유입 경로가 중요한 게 유입 경로들은 마케팅과 관련이 있잖아요.
우와. 네.
그래서 사람들을 소개를 이렇게 시키거나 이 입소문을 타고 알아서 이렇게 오게끔 하는 그 최종단에 있는 게 이 소개고요. 소개로 이제 얼마나 들어오고 있느냐, 유튜브로 얼마나 들어오고 있느냐, 블로그 뭐 이런 식으로 소문, 인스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.
네.
유입 경로를 측정을 할 수가 있고, 뭐 고객 수, 위에서 봤던 거는 매출이고 여기서는 이제 고객 수, 그리고 이 대표 원장님 입장에서는 직원분들의 어떤 퍼포먼스가 궁금하기도 해요.
어.
내가 뭐 돈을 이렇게 사실 월 몇백, 몇천 나가는 게 굉장히 큰 돈인데 잘 이제 퍼포먼스가 나오냐 이런 거를 원장님별로 구매 전환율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까지 다 이제 트래킹을 할 수가 있는 거죠.
네. 그죠.
그래서 CRM 자체가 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가치는 고객에게 뭘 하느냐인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 본다면 고객뿐만 아니라 직원들 그리고 돈 관련된 것들 그리고 마케팅적 전 이 정도 수준까지 하는 거는 초반에는 어렵고 초반에 집중해야 되는 거는 고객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재구매를 일으킨다.
음. 음.
이게 가장 좀 핵심적인 내용이긴 해요. 그래서 근데 이제 확신이 되면 이 정도 수준까지도 가능이 하다, 가능하다.
네.
이게 약간 좀, 네.
기본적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. 이미 보는 것만으로도 엄청나다는 걸 느끼고 있어서 저는 이제 병원을 하면서 제일 고민되던 부분들이 그 아까 얘기해 주셨던 어 트릭
어 네. 이 관리를 하게 되면 모든 거를 그 관리하는 항목들을 전부 다 시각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게 무슨 뭐 바로 즉각적으로 다 백 퍼센트 매 순간 동기화가 되니까 이게 좋은 게,
아.
기존에 이 한의원에서도 마감 업무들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 마감 업무가 직원들 입장에서는 해야 될 게 엄청 많은 거예요.
네요.
기존 일 하면서 동시에, 그쵸. 동시에 그 연말 연초 되면 이 이걸 실제로 막 수기 작업하고 점검하고 뭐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수기로 만들었던 거죠. 근데 그 작업을 제가 아예 제로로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이게 잘 만들게 되면 어떻게까지 되냐면 보통 직원분들은 새로운 시스템을 싫어해요.
아.
왜냐면 내가 하던 방식대로 하고 싶지 새로운 거 들어오면 또 배워야 되고 힘들거든요.
네.
근데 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직원분들이 빨리 좀 도입을 해 달라고 할 정도로 제가 업무를 최적화를 시키니까 자동화를 시키고, 그 일수라는 게 구매 날짜로부터 그 이 이십오 일 후에 자동으로 발송이 된다 이런 식으로 세팅이 다 되어 있는 거고, 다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이 일반적인 CRM, SaaS CRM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잘 그 좀 수동으로 보내거나 수동으로 체크하거나 그런 것들이 많을 거예요.
음. 아.
이런 저는 지금 템플릿이랑 대기일수를 매칭을 시켜 놨죠.
네.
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 직원들이 하나, 그러니까 씨알엠을 위한 일을 할 필요가 없어요.
아 네.
이게 완전히 최적화가 돼가지고 직원들은 평소에 하던 똑같은 일만 하는데 똑같은 일을 하면서 자동으로 얘네가 세팅이 되는 거예요.
어.
근데 일반적인 CRM SaaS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되고 어, 본인 일도 직원들이 하면서 CRM 세팅도 하나하나 하고 고객 입력도 하나하나 다 하고 이런 식으로 보통 일이 이루어지거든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다 좀 최적화 자동화를 다 시켜놨다.
네.
그래서 한 달 프로그램, 두 달 프로그램, 세 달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구매한 고객들에게 이런 템플릿이 순차적으로 간다라는 이 고객 여정이 여기 이렇게 나타나 있는 거예요. 이거는.
와. 그렇군.
이게 정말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도 잘 만들어야 되지만 이 정말 이 비즈니스, 본인의 비즈니스를 잘 이해하고 있는 좋은 고객을 만났을 때 사실 성과가 폭발적으로 나는 거고, 좋은 고객을 사실 만나지 못하면 여러 가지로 양쪽 다 삽질을 할 그런 가능성이 많아요.
네.
제가 삽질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, 네, 정말 좋은 고객을 만나는 게 초반일수록 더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
음.
진짜 제가 약간 이런 에이아이 자동화 뭐 시스템 이쪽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짜 한 여섯 시간 이야기해야 될 거예요.
아.
최대한 자제해야 될 정도로 네 최대한 자제하면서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, 너무 길어지니까.
<laughs> 어. <laughs>
이런 게 있고
어.
씨알엠은 좀 더 고객 관리 쪽에 치중되어 있잖아요. 고객 관리 그리고 직원 관리, 알바생 관리, 뭐 시스템 관리 이거를 전체를 다 한 거예요.
음.
그래서 난이도가 훨씬 높다. 이런
아.
근데 이거를 한번 학원 거를 하고 나면 그 웬만한 다른 씨알엠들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. 여기에 다 포괄이 되기 때문에.
오.
왜냐면 어 이게 이거는 이제 자동 메시지를 좀 세팅을 한 거고 저는 이제 수동 발송 같은 것도 다 세팅을 해 놨는데 수동 발송이란 게 건별로 한 명 한 명 보내는 것도 있고 일괄적으로 여러 명에게 통합적으로 보내는 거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.
네. 어.
뭐냐면
네.
이 사람이 리드냐 아직 구매 안 한 사람이냐 재원 중이냐 퇴원 중이냐 학생이냐 학부모냐 뭐 정규반 한 과목만 했냐 전 과목을 다 듣고 있냐 학년이 뭐냐 학교가 뭐냐 이런 식으로 sort를 해 가지고 발송 요청을 하면 그 사람들에게만 이 메시지가 가거든요.
아. 어.
그러면 이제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한 메시지는 사실상 효과성이 떨어지잖아요.
어.
근데 타겟을 좁혀서 보낸 메시지는 전환율이 더 높잖아요. 그래서 그 타겟들을 좁혀서 이렇게 템플릿 본문 그리고 여기 이런 변수들 시간, 뭐 이름, 수업 이런 것들을 변수로 해서 자동으로 좀 넣고 하는 것들이 가능하다.
그죠. 어. 음.
그래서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 이제 고객들이 각각 돈을 내잖아요. 그러면 그 각각 고객들이 낸 돈들이 실제로 매출을 어떻게 만들고 그리고 이 강사, 강사분들은 본인이 벌어들인 돈의 일부분을 가져가는 방식으로 월급들이 책정이 돼요.
네.
그게 엄청 어려운 게 왜냐면 그냥 사람들이 금액이 다 똑같으면 사실 쉬워요.
네.
음, 수업별로 들어가는 할인이나 수업별로 들어가는 그 계산 방식이 그리고 수업별로 다 학생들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게 아니라 학생 특성에 따라서 또 금액이 바뀌고 그리고 일부 그 환불을 받는 그, 아, 중간에 들어온 학생들은 횟수에 비례해서 돈을 첫 달에는 내야 되고 중간에 환불을 받고 나가는 학생들은 또 그 횟수에 비례해 가지고 환불을 받고 이 모든 로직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.
아. 어. 네.
그래서
와.
진짜 이거 이 강사들이 이렇게 돈 받는 거 그리고 수업이 보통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제 이거 한번 쭉 봐보시면 이 전체적인 그림 그리는데 되게 도움되실 거거든요. 또 이런, 이런 디테일을 또 어디서 보실 수가 없을 거예요. 제가 쪽에서 지금 거의 제일 잘하는 사람 중 한 명이고 이게 디테일이 되게 많기 때문에 수강료 산정 방식이 정액제 방식이 있고 횟수제 방식이 있어가지고 그 돈 매달 들어가는 돈이 다 산정 방식이 다른 거예요.
네. 아.
근데 또 날짜별로 요일별로 이게 다 다르잖아요.
어.
수업 횟수나 뭐 수업 단가나 그리고 뭐 강사에게 가야 되는 돈이나 이런 게 다 다른데 그거를 다 시스템화를 하- 해서 다 자동화를 시켰어요.
그죠.
연동을 시키고.
어.
그래서 뭐 막 또 자습관이 있는데 자습관 들으면 또 뭐 수업별로 할인되고 또 전 과목 들으면 전체 할인되고 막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겁니다. 여기. 그래서 이렇게 수업 관리에서 정액제냐 횟수제냐에 따라서 금액이 다 산정이 되고 그리고 수강 신청에 들어가면 학생 특성에 따라서 또 금액이 나뉘고 그러면 뭐 학생들이 정규냐 종합이냐 따라서 또 할인이 다르게 들어가고 입시자 습관이 있으면 또 입시자 습관 쪽에 할인이 되고 뭐 부분 결제니 뭐니 막 엄청나게 들어가 있죠. 그리고 학생들의 출결 기록들도 다 되고 결제 같은 것도 다 자동화를 시켜놨어요. 자동화를 시켜서 사람들이 결제를 딱 하게 되면 여기에 자동으로 결제가 결제 완료가 됐다.
어.
혹시 결제 선생 서비스 들어보셨나요?
아니요. 어 그런 게 있구나.
아, 네, 이게 원래 피지사를 연동을 해가지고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거의 막 한 달, 두 달 걸려가지고 겨우 될까 말까 한 게 기존의 방식이었거든요.
네.
피지사하고 뭐 코딩해야 되고 저도 피지사 연동은 못해요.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.
어.
그리고 그러니까 전문 개발자가 붙어서 에이아이 코딩으로 하더라도 이게 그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그 코딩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심사를 거쳐야 되고 매출 증빙이니 뭐니 막 서류들이 필요하고 그렇거든요. 그리고 또 그 판매하는 랜딩 페이지 막 이런 것도 만들어서 심사받아야 되고 그래서 그게 너무 어려운데 결제 선생이라는 그 서비스를 하면 이게 굉장히 쉬워져요.
어.
쉽게 구현이 되고
음.
고객들에게 청구서를 카톡으로 이렇게 발송을 하고 고객들이 결제를 하면 결제한 거를 자동으로 여기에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행정 업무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여기서 뭐 인건비 절감도 되고 그렇죠. 그래서 결제도 그렇게 되어 있고 출석부 같은 것도
음.
뭐 출석 체크하고 지각 체크하고 결석 체크하고 하면 각각 서로 다른 메시지들이 그 학부모와 학생에게 발송이 돼요. 그래서 그런 좀 이제 자동화 같은 것도 구현하는 거 그런 것들도 다 되어 있고 기록 어플까지 만들었어요.
네. 음. <clears throat>
어플까지 만들어 가지고.
진짜요? 와.
예. 이런 식으로 이제 공지사항, 전달사항, 과제 같은 거 낼 수 있고 출석 기록 같은 것도 이게 지금 보면 사람별로 다 있잖아요. 근데 딱 이제 로그인을 하면 딱 자기 것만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런 로그인 기능이나 필터링 기능도 다 구현이 돼서 이게 초개인화, 초개인화라기보단 그냥 이제 기본적인 로, 어플 로그인 기능들을 다 이제 구현을 해 놓은 거죠.
네. 어.
그래서 이게 노션 앱스라는 서비스인데 노션을, 노션이랑 직접 연동이 되고 이런 거를 굉장히 빠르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거를 제가 찾아내 가지고 이거를 쓰니까 되게 쉽게 그냥 연동만 하면 이게 바로 나와요.
어.
이런 view가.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만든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면 어플도 만들 수 있어서 이 사람들이 뭔가 소통할 때 보통 노션 시스템의 불편한 점이 그거거든요.
어.
노션에 초대를 해가지고 노션에서 뭘 같이 해야 돼. 근데 직원 몇 명은 사실 괜찮은데 학부모나 학생들을 노션에 초대해가지고 뭘 할 수는 없거든요.
그죠.
그거는 고객들을 초대해서 쓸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경우 이제 이런 노션 앱스 같은 서비스를 쓰게 되면 굉장히 잘 좋게 고객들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.
네. 네. 그렇죠. 어.
이것까지 지금 구현을 해서 식으로 뭐 관리자 대시보드가 있고 템플릿 그리고 뭐 마케팅 메시지 발송하는 것들, 메시지 발송 기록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, 그리고 직원들은 이게 또 권한 분리가 노션에서는 잘 돼요.
어. 와.
노션에서는 이게 권한 분리가 잘 돼서 관리자 대시보드는 관리자급, 대표 원장님 이 분들만 좀 볼 수 있게 세팅을 하고, workspace 이렇게 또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직원들이 볼 수 있는 페이지예요.
어. 네. 음.
직원들이 볼 수 있는 페이지고 이렇게 고객 등록 누르면 고객 이렇게 등록을 시킬 수가 있고, 신규 접수, 뭐, 고, 뭐 누가 담당했냐, 직원 담당했냐, 고객이 누구냐, 어떤 뭐 진료를 볼 거냐, 뭐 특이사항 뭐냐, 증상 뭐냐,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입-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죠.
아. 음.
그리고 예약 생성 같은 것도 고객 뭐 예약 일시, 예약 내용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고, 캘린더, 노션의 캘린더 기능도 있어가지고 씨알엠을 뭔가 SaaS 코딩으로 일부터 백까지 다 처음부터 만들어 가지고 내가 시작하겠다, 그게 아니면 노션만한 툴이 없어요. 그래서 씨알엠을 하시고 싶으면 뭐 여러 가지 선택지들이 있을 거예요.
어.
구글 시트니 뭐 구글 시트니 에어테이블이니 뭐 노션이니 아니면 뭐 요즘 뭐 노션보다 뭐 좋다 이런 툴들이 막 있는데 노션이 가장 베스트입니다.
네. 네.
다른 것들보다 가장 좋아요.
어.
구글 시트는 이건 권한 분리나 데이터, 이런 데이터 계층화 이런 것들이 안 되고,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구조가 아니라 표 구조라서 사람들이 뭐를 조금만 망가뜨리면 자동화가 다 깨질 위험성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런 게 있고, 에어테이블 같은 경우도 좋은 데이터베이스 구조기 때문에 좋긴 한데, 그거는 이제 이 노션처럼 계층화된 어떤 구조를 만들기가 어려워요.
아.
다 이제 데이터베이스들이 다 서로 평면적으로 존재한다고 해야 되죠.
<coughs>
여기도 이제 노션 캘린더에 들어오면 좋은 게 이렇게 일반 이 시간대로 이렇게 설정을 드래그로 해서 이렇게 입력을 예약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 음.
예약을 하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주별로 볼 수도 있고 일별로 볼 수도 있고 뭐 삼 일 이런 식으로 다 잘라서 볼 수도 있고 view 같은 것도 굉장히 좀 자유롭고요.
어.
그리고 이게, 이게 굳이 써야 되는 이유가 노션 자체에서는 그 노션에도 캘린더 기능이 있어요. 근데 거기서는 이 드래그를, drag and drop을 할 수 있는 게, 어, 날짜별로만 가능해요.
네.
그러니까 시간대별로는 drag and drop으로 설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제 노션 캘린더에서는 시간대별로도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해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거를 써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굳이 연결을 해놓은 거거든요.
어.
저, 저 그런 부분들이 있고, workspace 막 뭐 진료 항목 이런 것도 여기 이제 뭐 진료 항목이 늘어나면 새 페이지 하고 금액 같은 것도 이제 설정해 놓으면 나중에 자동으로 매출 집계도 다 될 거고 뭐 그런 식입니다. 어, 직원분들 이렇게 뭐 연락처를 해놓으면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 있어요. 맨날 직원들한테 똑같은 이야기 하기 싫다. 이런 일 발생하면 직원들한테도 씨알엠을 하고 싶은 거예요. 직원들이 이거 하면 직원들한테 메시지 가게 해줘.
아.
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직원분들 연락처까지도 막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그런 작업을 좀 할 수 있다.
어.
아까 학원 원장님 같은 경우 또 뭐가 발생하면 강사와 직원들, 조교들에게 메시지가 이렇게 가게 해달라 그런 것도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봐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전반적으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고요.
음. 음.
이런 시스템을 이제 초반부터 구현하시기는 어려워요. 차트랑 일반적으로 노션이랑, 그러니까 차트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이 대부분 뭐 오프라인 기반이거나 아니면 온라인 기반이어도 마찬가지예요.
음. 네.
이 데이터를 외부로 뺄 수 없게 만들어져 있어요.
네. 네.
데이터를 보통 외부로 빼낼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아 제 얘기는 자동으로 뺄 수 없게 되어 있다는 거죠. 엑셀 뭐 이런 걸로 불러내기 뭐 이런 거는 될 텐데 이거를 여기서 차트에서 내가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뭔가 외부로 서비스로 연결되고 이런 거를 다 막아 놨을 거예요.
네. 아. 네.
막아 놓은 이유가 이거는 고객들의 개인정보, 환자들의 민감 정보기 때문에 외부로 쉽게 유출할 수 없게 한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보통 사실 대부분의 서비스들이 그렇게 외부 서비스랑 연결하는 거를 지원하지 않아요.
네.
지원할 이유도 특별히 없고 왜냐면 본인들 생태계에서 돌려야 되는데 굳이 이제 외부랑 연결 안 시켜주는 거죠.
네.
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두 번 입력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. 근데 이거가 사실 대부분의 병원들에서 해야 되는 일이에요. 본인들이 이거를 해야 된다라는 걸 자각을 해야 돼요.
음.
왜냐면 차트에 정리하는 거는 말 그대로 기록용이지 거기에 뭐 아무리 마케팅 기능이 들어가 있고 CRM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.
아.
들어가 있는데 걔네를 가지고 뭔가 그거 아무리 잘 써봤자 쓰려고 해봤자 매출이나 뭐 이런 거 마케팅적으로 활용을 못 하실 거다. 그 마, 마케팅이나 이거를 하려면 반드시 외부 시스템을 써야 되고 외부에 한 번 더 입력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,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서 그거를 고객을 설득을 시켜야 돼요. 그거를 자동 연동하는 그런 방법은 없다.
<coughs>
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거기에 리소스를 써야만 당신들이 원하는 그 매출이나 이런 이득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걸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.
음. 아.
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이제 하려고 하면 그런 데이터 migration 작업이 필요하고요. 물론 이제 그거를 일일이 입력할 필요는 없고 분명 뭐 엑셀 같은 걸로 빼낼 수 있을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엑셀이나 이런 걸로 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한 번에 먹이면 돼요.
네.
한 번에 먹여가지고 기존 데이터들을 새로운 시스템에 이제 맞춰가지고 먹여서 과거 데이터들이랑 이제 좀 같이 데이터들을 비교하는 과거에 있던 데이터들을 데이터를 잘 전처리를 해서 여기에 이제 넣고 하는 것도 사실 또 이제 씨알엠이랑 또 별개로 좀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이에요.
음.
근데 이거는 필수는 아니에요. 필수는 아니고
음.
필수는 아니고 어쨌든 새로 들어온 고객들이라도 이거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 고객들부터라도 해서 거기서 좀 성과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라 이런 식으로 처음에 접근하는 것도 괜찮고요.
아.
아니면 네.
아.
고객들이 보통 원하긴 할 텐데 뭐 그런 거 하려면 비용이 좀 많이 추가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되고
아 네.
맞습니다.
그래서 뭔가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큰 그림을 그리는 데는 도움은 됐을 텐데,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이런 거를 하기에는 너무 많고 어렵고 복잡하다라고 느끼실 거예요. 그러면 이 씨알엠이라는 거의 본질과 가장 최소 단위가 뭔지 그거를 이제 최소 단위로 사람들이 구현을 하고 거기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이게 좀 중요하실 거거든요. 그래서
네.
가장 최소 단위는 이 솔라피가 저희가 카카오톡 같은 거를 자동으로 보내는 서비스들이 몇 가지 여러 개 있긴 한데, 이 솔라피를 나중에 씨알엠을 하시게 되면 솔라피를 쓰시게 될 거예요.
네.
왜냐면 뭐 문자 일일사 무슨 문, 뭐 무슨 문자 발송 서비스 이런 것들 많은데, 문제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자동화를 시킬 수 없어요.
네. 맞아요.
그러니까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가 일일이 눌러야만 발송이 가능한 거고, 이런 외부 시스템이랑 연동을 해서 자동으로 연동시킬 수가 없는 거죠.
아, 그러네요. 맞아요.
근데 그게 지금 유일하게 되는 게 솔라피다. 그래서 솔라피를 쓰시게 될 겁니다.
아.
그래서 솔라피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중요하고, 솔라피에서 근데 자동화까지 처음에 사실 안 해도 돼요. 이 고객들이 정말로 본인의 일단 본인의 그 사업에 대한 가치, 고객 가치가 명확하게 본질적인 가치가 있어야 되고, 그 본질적인 가치를 자동화했을 때 사실 효과성이 나거든요. 본인의 상품 서비스가 가치도 없- 없는데 아무리 그거를 메시지를 날려봤자 광고성 스팸 메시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.
네.
근데 본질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수동으로 일괄 발송만 하더라도 거기서 구매 전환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메시지 보내기를 들어가면 주소록을 일일이 입력해서 고객 정보를 넣을 수도 있고, 엑셀 데이터를 넣어서 고객 데이터를 넣을 수도 있고, 예를 들어 뭐 차트나 이런 거에 데이터를 불러온 다음에 엑셀로 만들어서 여기에 넣을 수가 있는 거죠. 텍스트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. 그래서 기존 엑셀로 간단히 뭐 이름, 연락처 정도만 있어도 돼요. 이름, 연락처, 뭐 진료 항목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한데, 그거를 여기 이제 업로드를 하는 거죠. 업로드를 하면 고객 리스트가 쫙 나올 거고, 그 고객들의 분류에 맞는 이런 문자 메시지 같은 걸 보내는 거죠.
어.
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뭐 이런 이벤트를 한다, 아니면 뭐 또 뭐를 받으러 와라, 이런 메시지들을 수동 일괄 발송을 해도 본질이 뛰어난 분들은 구매 전환이 일어나요.
네.
시스템, 제가 보여드린 자동화 시스템이 하는 일은 결국 뭐냐면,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일괄 발송 직접 클릭하고 하는 거를 그냥 자동화를 시켰다 뿐이지 그 자동화가 본질이 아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냥 이런 엑셀로 정리를 해서 이걸로 보내서 거기서 구매 전환을 일으킬 수 있다? 그러면 그것만 해도 그게 씨알엠의 가장 최소 단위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엑셀만 있어도 씨알엠을 이런 식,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좀 자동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시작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는 거죠.
어.